안녕하세요. 3분 당구입니다. 오늘은 제가 어떤 시스템이나 배치에 관한 얘기는 아니고요. 여러분들께서 시스템을 아셔도 간혹 가다가 계산하는 과정에서 좀 잘못 계산하셔서 시스템이라는 게 계산만 잘 되고 원하는 쿠션 지점만 원하는 회전량으로 잘 보내면 득점이 돼야 되는데 어떤 미스를 범하셔서 실수하는 경우가 있어요. 제가 지금 이게 실수하시는 분들 유형대로 제가 한번 쳐볼게요. 제가 앞돌리기 짧게 칠 때 그 15 시스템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렸던 적이 있어요. 내가 원하는 지금 이 40 지점, 10, 20, 30, 40 이 지점에서 무조건 15라는 숫자를 빼서, 그러면 40 빼기 15는 25겠죠. 그럼 25라는 숫자를 원쿠션, 이 단쿠션 10, 20, 장쿠션 마찬가지로 10, 20 그냥 덧셈을 해서 25라는 숫자를 이 기울기로 만들어내면 되는데, 문제는 실수를 하시는 분들의 유형으로 제가 한번 쳐볼게요. 자, 지금 40이기 때문에 나는 25를 구해야 돼. 근데 선을 겨냥을 했더니 장쿠션이 20, 단쿠션이 10. 그럼 30이네? 나는 25를 구해야 되는데 5가 부족하네? 그러면 5를 짧게 쳐야지 해서, 자, 여기서 그냥 순수 5 지점을 짧게 칩니다. 자, 공이 당연히 짧게 빠지겠죠? 지금 이 제가 말씀드린 거에 대해서 공감을 하시는 분들도 있고 눈치를 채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제가 드리고자 하는 말씀이 뭐냐면, 지금 이 축이 되는 지점, 그러니까 선이 되는 지점이 이렇게 돼 있잖아요. 이 내 공은 축이 되는 지점이에요. 그러니까 얘가 5가 짧아지면 여기도 마찬가지로 장쿠션 쪽도 짧아지죠. 그러니까 이런 거에 대한 감안을 안 하시는 분들이 간혹가다 있어요. 혹시나 이런 분들이 계시다면, 자, 여기 지금 장쿠션에 내 수구가 붙어 있을 때는 상관이 없습니다. 왜냐, 내가 지금 10을 겨냥해도, 또는 이렇게 잘 보이게 할게요. 10을 겨냥해도 또는 5를 겨냥해도 내 수구에 이 축이 되는 지점이 바로 쿠션 앞에 있기 때문에 변동이 안 돼요. 변동폭이 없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냥 순수하게 5 정도를 이동을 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래도 한 40 지점으로 가요. 자, 되죠? 시스템을 재실 때는 내가 원하는 숫자가 나올 때까지 재계산을 하셔야 돼요.
지금 이 기울기가 내가 25를 구해야 되는데 30이라는 숫자면 분명히 5라는 차이가 있는 건 맞지만 시스템이 맞지 않단 말이에요. 그러면 25라는 숫자를 구하기 위해서 계속 재계산, 재계산을 해야 되는 겁니다. 자, 마찬가지로 5.5 시스템도 마찬가지예요. 자, 지금 30 정도에 제가 답을 놓을게요. 출발은 한 45 정도로 놓겠습니다. 그럼 45에서 그냥 대략적으로 내가 한 20을 겨냥을 했어요. 그러면 나는 30을 구해야 되는데 답이 25네. 그러면 5가 짧네. 그럼 5를 길게. 지금 이렇게 하는 거는 크게 상관이 없죠. 왜냐면 앞서 설명드린 대로 내 축이 되는 지점, 이 출발 지점이 변동이 없기 때문에. 근데 문제는 이렇게 허공에 있을 때, 뭐 구장에서 조금 당구를 치시는 분들이 칠 때 겨냥을 이렇게 하다가 이 뒷선을, 제 지금 고개가 보이시죠? 이 뒤쪽을 자꾸 이렇게 보시는 걸 경험하신 적이 있을 거예요. 그게 그런 이유 때문입니다. 내가 지금 이 내 공의, 내 수구의 출발과 원쿠션 지점을 뺐을 때 정확히 30이라는 숫자가 나오는지를 다시 확인하기 위해서 그렇거든요. 그러니까 항상 여러분들께서 시스템으로 공을 치실 때는 내가 원하는 그 지점의 숫자가 나올 때까지 재계산을 하셔야 됩니다. 절대 눈대중으로 모자라는 만큼 길게, 모자라는 만큼 짧게 이런 식으로 공을 치시면 좀 대략적으로 치시는 습관이 들어버리면 나중에 조금 더 정교한 당구를 치실 때 손해를 보신다거나 그때 돼서 당구에 좀 혼란이 오실 수가 있으니까 시스템을 재실 때는 정확한 내 목표 지점의 숫자가 나오게 끝까지 계산을 하시는 겁니다. 지금까지 3분 당구였습니다.